2025년 삼일교회 대림절 묵상.
12월 11일 목요일 대림절 묵상입니다. 우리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오래 기도했는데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요. 기다리는 것도 지쳤어요. 포기할래요. 간절히 기도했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들으시는 건지 나를 잊으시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듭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은 응답 받는 것 같은데 나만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 기다림은 더욱 고통스럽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시간이 한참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주의 강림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기다리던 사람들은 흔들렸습니다. 정말 주님이 오시기는 하실까? 우리가 헛되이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의심과 조롱 속에서 베드로는 편지를 씁니다. 베드로는 먼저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와 다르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우리에게는 긴 세월이지만 하나님께는 잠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것은 무관심이나 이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간절한 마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다림은 인내이고 그 인내는 사랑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기다릴 때 하나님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응답을 기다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더 성숙해지기를, 누군가 돌아오기를, 때가 무르익기를 기다리십니다. 그 기다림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대림절은 기다림의 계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수백 년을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며 그분의 때는 가장 완벽한 때라는 것을 말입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다림에 지칠 때 주님의 인내를 생각하게 하소서. 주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며 주님이 모든 것을 가장 좋은 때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기다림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